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밤새 편안하셨습니까? 예, 10월 29일입니다. 음력으로는 10월 초닷새 날이고 을묘일 토끼날이네요. 토요일입니다. 휴무가 시작됐죠. 1년 중 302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탄생화가 해당화 피고 지희는 바로 이 해당화입니다. 그리고 탄생석은 메이트릭스라고 합니다. 10월달 탄생석은 오팔이죠. 오늘 탄생목은 여전히 호두나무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일어난 일들 한번 보겠습니다. 2016년입니다. 다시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퇴진운동이 오늘 시작이 됐던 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퇴진운동은 박근혜 대통령 사임 촉구와 기타 정치 사회적 문제로 일어난 사회운동입니다. 언론에는 통상적으로 촛불 집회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만 촛불을 사용한 항의 행동이라는 점에서 촛불 항쟁이라고도 불리죠. 그 결과라 박근혜 대통령직에서 퇴진시킨다는 점에서 일부에서는 혁명으로 평가해 촛불 혁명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2016년 10월 24일 저녁 JTBC 최순실에 대한 국정 개입에 대한 증거로 WPC를 입수하여 보도했죠. 10월 25일 포털의 탄핵, 하야가 상위 검색어로 올랐으나 공식적인 퇴진 요구는 터지지 않았습니다. 10월 25일 박근혜는 연설 등을 도움을 받았다고 해명했으나 이날 저녁 JTBC는 박근혜가 해명의 범위를 넘어서는 문건을 최순실에게 유출했다는 증거를 공개했죠. 이에 10월 26일부터 기자회견 선언 등 형태로 공식적인 퇴진운동이 시작됐고요. 저녁부터 퇴진 집회도 열렸습니다. 2016년 10월 29일 전국 각지에서 퇴진 시위가 시작이 됐습니다. 특히 서울 도심에서는 대규모의 집회가 열렸고요. 서울 도심인 청계천 광장에서 열린 퇴진 촉구 집회의 집회명은 모이자 분노하자 내려와라 박근혜 시민 촛불으로 민중총궐기 투쟁본부에서 주최했습니다. 주최 측 추산으로는 만 3만 명이 됐고요. 경찰 추산으로는 12,000명가량이 추계했다고 합니다. 2016년 10월 29일과 2016년 11월 5일에 있었던 1차, 2차 시위 기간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사임하기를 바라는 하야론이 우세했던 것입니다.
기념일 한번 보겠습니다. 지방자치의 날입니다. 2012년 10월 21일 제정된 각종 기념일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10월 29일을 지방자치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이날은 9차 개헌으로 지방자치제가 부활한 것을 기념해 헌법 개정일인 1987년 10월 29일을 기념하기 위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세계 뇌졸중의 날입니다. World Stroke Day. 매년 10월 29일은 세계 뇌졸중 기구 WSO, 그러니까 World Stroke Day가 WSO가 제정한 세계 뇌졸중의 날입니다. 뇌졸중은 우리나라에서 사망 원인 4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급속하게 고령화되고 있는 우리 사회에 미칠 영향은 더욱 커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주변 생일 맞으시는 분 한번 받겠습니다. 500원짜리 500원이요. 5만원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1504년 신사임당입니다. 사임당 신씨는 1504년 10월 29일 나셨다가 1551년 5월 17일 날 떠나신 분입니다. 조선시대 중기의 문의자, 유학자, 화가, 작가, 시인이기도 합니다. 조선 중기의 성리학자 겸 정치인 율곡 이이, 화가 이매창의 어머니죠. 강원도 강릉 출신의 본가는 평산신씨고요. 본명은 신인선이라고도 하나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사임당 그의 당호였고요. 1505년 10월 29일 강원도 강릉부 죽현리 북평촌 태생으로 외가이자 그의 생가 오죽현은 지금도 보존되고 있습니다. 사임당의 형제는 아들은 하나도 없고 딸만 다섯이었는데 사임당은 그 중에서 둘째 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신명회라고 하는 이름의 선비였고 어머니는 용인 이씨 집안의 선비인 이사온의 딸이었다고 합니다. 스스로 사임당이라는 호를 지었는데 주나라의 기틀을 닦는 문왕의 어머니 태임에서 따왔다고 전하기도 합니다. 시인이고 소설가이십니다. 박종화 씨입니다. 1901년 10월 29일 날 태어나서 대한제국 한성부에서 출생했습니다. 1981년 1월 13일 서울에서 별세한 시인 겸 소설가입니다. 호는 월탄이고요. 1901년 10월 29일 한성부 출신으로 1920년 경성 휘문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해 문학 동인지 문우를 발간하면서부터 문학에 발을 들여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 시 전문지 장미촌의 오녀의 청춘, 우윳빛 거리를 발표하면서 등단했죠. 1922년 문학잡지 백조 발간에도 참여해 밀실로 돌아가라를 발표했습니다. 홍사용, 박영희와 함께 일명 백조파로 형성했죠. 월탄이 지은 역사소설은 다수가 영화나 TV 드라마로 극화하였습니다. 금사의피, 연산군 다정불심, 세종대왕 용의 눈물, 여인천하 신돈, 자고 가는 저 구름아, 왕의 여자 등이 있습니다. 1981년 1월 13일 별세했죠. 향년 79세였습니다. 정치인입니다. 신현확 씨입니다. 1920년 10월 29일에 오셨다가 2007년 4월 26일 떠나신 고위 행정관료자 정치가이고 경제인이고 기업인이었습니다. 경상북도 칠곡군 왜관민 출신이고 본관은 평산이며 호는 간호입니다. 좌의정 정일품 문희공 신계의 후손이기도 하고요. 이선 국회의원과 최규하 정부의 제1기 총리를 지냈으며 삼성물산 회장으로도 역임했습니다. 일제강점기 고등문관 시험에 합격한 후 일본 제국 상무성 근무를 시작으로 해방 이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도 고위직 공직으로 출세 가도를 달렸고요. 이후 정치인과 기업인으로도 왕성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정재계를 아우르는 TK 인맥의 대부라는 평가가 있고요. 1980년대 정관계를 떠난 뒤에는 삼성그룹과 관계를 맺어 이병철 전 회장으로부터 이건희 현 회장에게 그룹 경영권이 승계되는 과정에도 깊숙이 관여했다고 합니다. 1961년 한때 정치 정화범 대상자로 연금됐으나 1963년 11월 해금됐고 장택상의 추천으로 한국경제계에 입문했습니다. 민주공화당에 입당하여 공화당 공천으로 9대 10대 국회의원을 역임했고요. 그의 아들 신철식도 정무직 관료로 국무조정실 정책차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아나운서고 기업인 김범수입니다. 김범수 씨는 1968년 10월 29일 방송인 겸 기업가이며 예비역 공군 중위입니다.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학사 학위를 직후 공군 학사장교로 임관하면서 군 복무를 마친 후 1994년 서울 소재 어느 무역 회사 사원으로 입사했는데 이듬해 1995년에 TBC 교통방송 6기 공채 아나운서로 이적 입시하였고 4년 후 1999년 SBS 골프 공채 1기 골프 캐스터로 이직하였다가 이듬해 2000년 12월 1일 SBS 서울방송 10기 공채 아나운서로 다시 이적하게 됩니다. 그는 재미있는 TV 천국, 금요 캐처클럽, 접속 무비월드, 상상발전소 등 많은 SBS 프로그램 MC를 맡았죠. 2004년 3월에 프리랜서를 선언하며 SBS를 퇴사했고요. 프리랜서 방송인으로 활동했습니다. 2011년 6월 15일 윤석열 전 총장의 부인인 김건희가 대표인 코바나 콘텐츠 사내이사로 취임하면서 2014년 6월 15일까지 재직하고 윤석열 대통령 선거 기간 내에 김건희 씨와 어떠한 관계라고 했던 이야기들이 많이 소리 소문이 떠돌았습니다만은 사실 확인은 하지 못했던 사항입니다. 1974년 조재훈 배우입니다. 1974년 10월 29일 충청북도 청주시 출생 배우입니다. 2003년 영화 영어 완전 정복에 출연하여 영화계에 첫 발을 디뎠고 그 후 2010년 아저씨, 2013년 7번 방의 선물, 2013년 용의자, 15년 내부자들, 2016년 그들의 분위기, 2017년 프리존, 시간 위의 집과 같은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통해 개성 있는 연기로 존재감을 선보이며 충무로를 대표하는 연기파 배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1984년 이청아 배우입니다. 또 1988년 이루안 배우입니다. 또 1988년 이지훈 배우, 1988년 이소미 배우, 루안, 지훈이, 소미는 한날이네요. 2000년 김시은 배우, 2001년 이소원 배우, 2003년 홍채련 배우는 오현경의 딸이기도 합니다. 2010년 김승한 아역 배우, 모두가 오늘이 생일입니다. 한번 뭉치세요. 우리 집에 왔다 가신 분입니다. 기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2019년 강한옥입니다. 강한옥 씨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어머니입니다. 1928년에 오셨다가 2019년 10월 29일 날 사망하셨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모친이죠.
현 함경남도 함흥시에서 태어났고 해방 이후 성인이 된 그녀는 당시 함주군청 노무과 과장이었던 문용현과 만나 결혼했습니다. 정권 수립 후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흥남 철수 때 남편 문용현과 같이 경상남도 거제군 현 거제시로 피난을 왔고요. 거기서 문재인 등 자녀를 낳았습니다. 강한옥은 달걀 장사를 시작했고 연탄 배달도 하기도 했습니다. 문용현은 자신의 공무원 경력으로 거제도 포로 수용소 노무자라는 새 직업을 얻어 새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문씨 가족은 경상남도 부산시 영도구로 이사를 했고요. 남편 문용현이 1978년 심정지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때 강한옥의 나이는 51세였고요. 2019년 10월 29일 부산 영도구에서 향년 91세의 나이로 별세하게 됩니다. 그녀가 사망하기 직전 문재인 대통령은 부산의 한 병원에서 그녀의 임종을 지켜봤다고 전합니다. 시민운동가입니다. 2021년도 김문숙 씨입니다. 1927년 1월 12일 날 나셨다가 2021년 10월 29일 날 가신 시민운동가입니다. 부산에서 여행사를 운영하다가 일본 위안부 문제를 접하게 되고 그 인연으로 1992년부터 1998년까지 관부 재판을 이끌게 됩니다. 이 활동을 영화한 것이 허스토리입니다. 1948년 진주여고 교사로 일하면서 여성의식 교육에 힘쓰기도 했습니다. 1960년대 아리랑 관광여행사를 운영하면서 초대 부산 여성경제인 협회장을 지냈고요. 1986년 부산 여성의 전화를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2004년 사비를 들여 부산 수영동에 민족과 여성 역사관을 건립하게 됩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등 여성 인권운동에 앞장선 김문숙 정신대 문제 대책 본부 부산협의회 이사장입니다. 2021년 10월 29일 날 별세하게 됩니다. 향년 95세였습니다. 오늘 또 불교의 한 말씀 전하겠습니다. 민사사건이 없기를 바랄 때 반복하겠습니다. 옴 기리나리 모나리 훈바타, 옴 기리나리 오나라 훈바타 하면 항상 우리 주변에서 민사사건이 없어지게 됩니다. 오늘 또 남은 시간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추억 쌓으시고 여러분 역사 만드셔서 내일부터는 돌아오는 역사가 되도록 바라겠습니다. 밤새 편안하시고 내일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